잠재의식. 잠재의식은 비유하자면 정보로 가득 찬 저장소입니다. 잠재의식은 그 사람의 모든 말과 생각을 기록합니다. 내가 잠재의식에 부정적인 내용을 입력하면 잠재의식은 부정적인 결과를 출력합니다. 즉, 내가 잠재의식에 보내는 생각과 말과 감정에 따라 잠재의식은 각기 다른 결과물을 생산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의식적으로 긍정적이고 사랑이 넘치며 힘을 북돋아주는 생각과 말을 선택할 것입니다. 그래야 나에게 이로운 결과들이 나타날 수 있으니까요. 나는 또한 삶에 기쁘고 풍요롭고 기적 같은 일들이 많아지게 하는 새로운 믿음으로 잠재의식을 바꿔 나갈 것입니다. 나는 사랑과 긍정이 넘치는 메시지로 잠재의식을 조정해 나갑니다. 당신의 말과 행동이 잠재의식과 연결됨을 항상 의식하세요.